시청 전 좋아요 꾹. 안녕 여러분, 난 장사꾼 탁주. 풍선 장사를 하고 있어. 그런데 오늘도 이 해변엔 사람이 별로 없네. 손님이 와야 물건을 팔 텐데 말이야. 에휴, 손님이 어디 없나? 오오오오, 아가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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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관광 왔구만.
저요? 네, 놀러 왔어요.
아유, 여기 엄청 좋지. 해변도 있고, 앞에는 해변, 뒤에는 놀이동산.
맞아요.
여기 완전 좋지?
네.
그런데 빈손으로 왔어?
네, 빈손으로 왔는데요.
아이, 손님. <laughs> 손님, 이런 데 오면서 빈손으로 다니면 너무 심심하다고.
어,
이런 데 오면 딱 필요한 아이템이 있지.
뭐, 선글라스 이런 거 말하는 거예요?
아니, 선글라스 말고.
그럼요.
그런 거는 집 근처 다닐 때도 쓸 수 있잖아. 이런 데 오면 딱 어울리는 짜잔, 풍선!
그렇죠. 전 어린애가 아닌데요.
아, 저기 손님, 손님. 아니, 지금 어린애 어른이 어딨나, 풍선에. 이런 데 오면 딱 저런 풍선 하나 딱 들고 이렇게 가야 뭔가 그 놀러 온 느낌도 팍팍 나고 말이야. 동심도 깨어나고. 내가 좋은 풍선 많이 소개시켜 줄 테니까 한번 체험만 해보라고.
그럼, 좋아요.
오케이, 오케이. 뭐 이따가 친구들 만나서 놀 거 아니야?
그렇죠.
그러면 또 친구들하고 게임하기 딱 좋은 풍선이 있지. 잠깐만, 잠깐만.
네.
어디 이쁜 아가씨한테 어울리는 노란 풍선. 그리고 나도 하나 보여줘야 될 것 같으니까 파란 풍선. 아이고 손님, 여기 노란 풍선 일단 들고, 이게 친구들하고 게임해가지고 벌칙 걸리거나 그랬을 때 이거를 그냥 딱 던지는 놀이를 하면 얼마나 시원한가.
어, 너무 약한데요?
아, 일단 던져보라고.
이거 너무 약해요.
이거 얼마나, 이게 약하다고?
아,
저기, 손님. 저기, 일단 나한테 던져봐. 이게 약한 게 아닌데.
이거 약해요, 너무.
어이구, 시원하다. 이게 얼마나 센데.
아니에요.
시원하지 이게 약하단 말이야?
네.
그렇다면, 아, 이건 안 꺼내려고 그랬는데. 이거 좀 위험한데.
아, 뭔데요?
그럼, 조금만 기다려봐, 손님.
네.
아, 저 손님이 좀 하드코어구만. 아, 이 풍선까지는 안 꺼내려고 그랬는데 어쩔 수 없지. 으차. 으쌰. 아, 이거 위험한데. 으쌰.
저기 손님, 일단 여기 보라보라 풍선 들고, 아, 이 풍선이 근데 이거 친구한테 함부로 던지면 안 되는데 아깝게 너무 약하다고 하니까 내가 센 거 갖고 온 거야, 손님.
네? 알겠어요.
저기 멀리 한번 던져보라고.
무슨 풍선이길래 이러시지? 오! 오!
이게 말이야, 이게 용암 풍선이라고. 이게 던지면 으차!
아, 이런 걸 어떻게 갖고 놀아요?
이렇게 용암이 이렇게 막 퍼지면서 친구를 죽일 수도 있다네.
이런 걸 어떻게 갖고 놀아요, 아저씨?
아니, 아깝게 약하다며.
아니, 저거는 너무 세잖아요.
아니, 손님, 이거 어느 장단에 내가 맞춰줘야 되는 거야.
중간 없어요, 중간?
아니, 나는 중간을 모르는 사람이야. <laughs>
안 되겠다.
아니, 손님, 잠깐만, 가려고?
아, 중간이 없으니깐요.
아니, 기다려봐. 아, 이 사람 이거 이렇게 급해, 성격이.
제가 좀 급해요.
중간이 왜 없어? 있지.
없으시다고 아까 방금 그랬잖아요.
아니, 폭탄은 중간이 없는데. 아, 여기 봐봐, 여기. 우리 가게의 메인 하이라이트. 이 헬륨 풍선 있지 않냐? 이 헬륨 풍선 있지 않냐고. 이거 얼마나 이뻐? 하늘에 둥둥 뜨면서.
저는 그냥 가지고 다니기만 하면 되잖아요.
아, 이게 갖고 다니면 이게 느낌이 다르다니까.
전 재미가 없을 것 같은데요.
아니, 왜 재미가 없나? 완전 재밌지. 이게 지금 둥둥 뜨지 손님, 이게 둥둥 뜨잖아? 이게 하나는 심심할 수도 있지만, 막 두 개, 세 개 이렇게 갖고 다니면 이게 눈에 확 띄면서 주목받으면서 이게 얼마나 기분이 좋아진다고.
그럼요. 그래요?
일단, 마음에 드는 색깔 하나 골라봐.
저는 저 빨간색이요.
빨간색?
네.
여기, 여기?
네.
오케이. 어디? 오케이. 이 빨간색 풍선 말하는 거지?
네.
자, 여기 일단 이 실을 가지고 저 빨간색 풍선 가서 우클릭 해보게나.
오!
손님, 이리 와봐, 손님. 어때? 기분이 확확 좋아지지 않나?
아, 뭔가 부족한데.
그럼 여기 마음에 드는 풍선 하나 더 골라봐.
저기 보라색이요.
보라색? 보라색. 으차차차. 오케이. 이 실 가지고 저 보라색도. 자, 두 개 가지니까, 어이구, 막, <laughs> 어?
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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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장님! 이거 좀 이상한 것 같은데요?
아니, 헬륨 풍선 두 개 가졌더니 몸이 가벼워진 것 같지 않나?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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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상해요, 느낌이.
아니, 이게 다이어트 되는 기분도 되고 얼마나 좋나?
오,
<laughs> 손님, 이거 몸무게가, 지금 몸무게 재보면은 10kg도 안 나올 거야.
이거 느낌 이상한데?
<laughs> <laughs> 아니, 이거 풍선 두 개로 만족을 못하는 건가, 설마?
그런 게 어딨어요? 아니, 이상하다니까요.
아, 느낌이 이상하다고?
네.
그러면은 마음에 드는 색깔 하나를 더 골라보게.
저 파란색이요.
파랑색? 아이고, 아차.
이상한데?
색깔 보는 센스가 좋구만. 손님! 손님! <laughs> 손님, 그거 실 하나 다시 줍고, 이 풍선도 일단 들어봐, 일단.
아, 이거 이상해요.
얼마나 이게 기분이 좋은지, 일단 들어보고, 어휴, 아이고!
알겠어요? 사장님! 땅이 멀어지는 것 같은데요, 사장님!
아이고, 손님! 손님, 손님, 어디가?
사장님!
계산은 하고 가야지.
살려줘요! 사장님! 사장님!
손님, 아유, 풍선 빨리, 위험하다. 손님, 풍선 하나 터트리고, 풍선 터트렸나? 이제 조금씩 내려온다.
사장님!
야, 풍선, 안 돼.
사장님!
하나는 남겨놔야 돼. 위험하니까. 어휴.
사장님, 나 죽이려고 그랬죠?
손님, 이거 풍선 2개 값은 줘야 되는 거 아닌가?
사장님 때문에 나 죽을 뻔했어요.
<laughs> 손님, 뭐가 문제야?
사장님, 여기 하늘은 붕붕 뜨잖아요.
하늘에 붕붕 뜨는 게 문제야?
아, 그럼 풍선을 가지고 있는데 하늘을 붕붕 뜨면 어떡해요?
그럼 또 내가 그에 맞춘 또 서비스를 할 수 있지.
뭔데요, 사장님?
이거 근데 값을 좀 더 줘야 돼. <laughs> 내가 타고난 장사꾼이야, 여러분들. 이걸 또 팔아먹어야 되겠구만. 일단 이 터진 풍선은 이거 터진 풍선 값도 받아야 되는데.
이거 불안한데.
자, 짜잔. 자, 이걸로 설명하자면,
아, 왠지 사기꾼 같단 말이야.
아니야, 기분 탓이야, 손님. 자, 이걸로 설명하자면, 자, 이거를 등에 딱 매면, 으차! 자, 어때? 이거 무거워서 날아갈 일이 없을 것 같지 않나?
사장님 어깨가 빠질 것 같은데요.
<laughs> 아니야, 이거 얼마나 가볍진 않지만, 아니, 풍선을 들고 이걸 들면 그렇게 무겁게 안 느껴져.
아, 이거 왠지 속는 것 같단 말이야.
아, 일단 등에 매봐, 일단. 일단 등에 매면, 자, 어때?
사장님 너무 무거운데요. 사장님 힘들어요.
<laughs> 무겁지? 그럴 때 이 풍선을 또 딱 들어주면 안 무겁다는 거지.
사장님. 아유, 왠지
자, 이제 실 받고,
사기당하는 것 같은데.
그럴 때 이 또 풍선을 딱 들어주면 어때?
사장님!
어때? <laughs>
사장님 이것도 붕붕 뜨는데요?
안 날아가지 않나? 아까 3개 날아갔지 않나? 자, 이제 3개를 들어도 날아갈 일이 없다는 거지.
네.
핑크 핑크 풍선. 아, 딱 어울리네. 어때?
사장님 좀 뜬 것 같지 않아요? 사장님!
<laughs> 잠깐만, 잠깐만.
사장님 왼쪽 꿈을 뛰고 있어요!
<laughs>
사장님! 사장님!
아직 안 날아갔지 않나?
나 하늘 위에 있는데요?
아, 우리 집 풍선이 역시 그냥 효과가 좋구만.
이거 사장님!
오케이. 어휴, 아직 안 날라갔지 않나.
사장님, 나 무서워요!
아유, 뭐 괜찮네, 괜찮아. 풍선 하나 더 들어도 뭐 멀쩡하겠구만 뭐. 이 실을 들어야 되는데 자네.
사장님!
<laughs> 자네 좀 내려와봐.
사장님! 사장님!
왜 이렇게 점프를 이렇게 오래 해?
사장님, 나 점프하는 거 아니에요.
어?
사장님, 풍선 때문에 그런 거 아니에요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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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 아니 이거 자.
사장님.
<laughs> 자네 내려와봐, 내려와봐, 내려와봐.
사장님. 사장님.
오케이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역시 등에 있는 게 무겁긴 무겁구만. 여기 이 풍선도 맘에 들 거야. 한번 들어봐.
사장님, 알겠어요.
연결해 보라고. 자, 어때?
사장님!
저기 그거 내가 나중에 청구할게.
사장님! 사장님! 사장님!
<laughs> 아, 오늘 이렇게 또 풍선하고 이 모루까지 팔아먹었구만.
사장님! 사장님!
손님 한 명만 와도 이 정도는 팔아야 장사꾼이라고 할 수 있지. 그나저나 저 손님한테 돈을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어. 살아 있어야 될 텐데.
사장님!
<laughs> 저희 손님 풍선 터뜨려서 내려와. <laughs> 여러분들 <laughs> 오늘 장사꾼 탁주와 손님 쪼꼬 상황극 어땠나요? 쪼꼬는 저 위에서 <laughs> 아직도 쪼꼬야!
와!
쪼꼬야! 풍선을 다 터뜨리면 떨어지지 쪼꼬야.
으아! 사장님, 나 죽었잖아요!
<laughs> 아니 손님 뭐 인생 그런 거지 뭐. <laughs> 풍선 떨어진다. <laughs> 여러분들 오늘 상황극 재밌게 보셨나요? 재밌게 보셨다면 여러분들 좋아요와 구독하기 꾹꾹 누르는 거 잊지 말아주시고요. 저랑 쪼꼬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도록 해요.
안녕!
안녕!